새해를 시작한 지가, 그죠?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요. 뭐 했는지도 모르고 일주일이 후딱 지나갔네요. 2021년도를 마무리하고 또 2022년도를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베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반드시 알아야 하는 이유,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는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들어야 되고 똑바로 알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똑바로 만나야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죠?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름을 바꿔주셨죠. 이것은 주님이 그 베드로의 약점을 보지 않으시고 그의 가능성을 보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약점은 이제 더 이상 약점이 아니고 감추어지게 되고 우리 가운데 있는 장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고 첫 번째 시간에 이야기를 했고, 또 두 번째 만남 기억나십니까? 갈릴리 호숫가에서 기억나시죠? 예. 갈릴리 해변에서 일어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났지만 어떻게 살았죠? 예수님을 위해서 전적으로 헌신하지 않았었죠. 뭐 하고 있었습니까? 여전히 자기가 살아왔던 그 방식 그대로 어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자기가 원하는 길대로 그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예수님을 만난 뒤로 회개하고 그는 새 사람이 되었죠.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온 베드로에게 주님이 뭘 주십니까? 사명을 주십니다. 사명. 뭐라고요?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제 우리는 베드로와 예수님의 세 번째 만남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만남 이후에 사실은 계속 붙어 다녀서 세 번째 만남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죠? 오늘 베드로가 아주 중요한 신앙 고백을 하죠. 우리 16장 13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이 질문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 이 질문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진짜 궁금해서?
응? 제자들의 신앙 고백을 듣고 싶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믿음과 제자들의 믿음이 얼마나 다른가 보고 싶으셨나 봐요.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런 신앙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 고백을 하십니까? 14절을 봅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것은 제자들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사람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죠? 네 사람이 등장하죠. 첫 번째 누구요? 세례 요한. 또 두 번째는 엘리야. 세 번째는 예레미야. 네 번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 세례 요한으로 이해한 사람은 왜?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있으니까 세례 요한으로 보는지도 모릅니다. 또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죠? 권능의 사람이죠. 그죠? 갈멜 사람에서 그 막 불을 막 내리고 가물렀던 땅에 비를 내렸던 그 사람. 엘리야처럼 권능을 임하게 할 수 있는 존재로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예레미야 누구죠? 그쵸. 다들 타이틀이 있잖아요. 타이틀이. 무슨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 그쵸? 예레미야가 했던 게 우는 것만 했나요? 아니요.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과 싸웠어요. 열심히 싸웠어요. 그리고 항상 진리를 선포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싸웠죠. 거짓되고 외식하는 그 모습들에 대고 지적하시고 그들에게 대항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를 떠올렸는지도 모릅니다. 선지자 뭐 하는 사람입니까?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자. 그렇게 이해한 사람도 있었는지 모릅니다. 실제로 사람들의 고백 속에는 이 예수님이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권능 이런 것들을 보았을지언정 그들의 예수님의 겉모습은 보았을지언정 그 가운데 있는 실체는 사람들이 똑바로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정말 유일하고 특별하신 분이며 진정한 메시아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자기가 알고 있는 존경할 만한 어떤 인물과 비슷한 존재 정도로만 생각했던 겁니다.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알고 있을 때 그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알고 있으면 그 구원도 오롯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다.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우리가 신앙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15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그러냐? 누구라 아느냐? 우리 주님은 다른 이들의 평가에 전혀 신경 쓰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렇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오늘 주님을 따르는 바로 제자들, 지금 우리의 신앙 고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답이 나왔는데, 그죠? 답을 다 줬는데도 고백을 못하면 안 되겠죠. 이 정답자 베드로가 16절에 대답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베드로가 고백한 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실 분이다 라는 고백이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적을 바라보고 경험했지만 아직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맨날 같이 살았으니까. 옆에서 먹고 자고 씻고 같이 웃고 울고 떠들었으니까? 아니요. 그것을 알게 하신 이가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었다는 거죠. 우리 17절 말씀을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사람들의 고백과 베드로의 고백의 차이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았냐 못 받았냐의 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깨달음을 얻은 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성령이 깨달음이 없는 자들은 결코 예수님의 본 모습을 발견할 수 없다라는 거죠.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고 영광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그죠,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믿어지는 거죠. 믿는 게 아니고. 베드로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이심을 믿어지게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믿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베드로의 고백에 이 예수님은 베드로가 복이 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비밀을 그로 알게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 결코 교만할 수가 없게끔 해주시는 안전장치를 걸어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만약 우리도 베드로처럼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 제가 이거를 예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아무리 고민을 해도 안 나와요. 이 이상이. 근데 우리가 들었을 때 어쩜 저런 고백을 할까? 라고 이렇게 확 와닿는 걸 할지언정 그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지 우리 자신의 깨달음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18절 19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 고백 위에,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고 계세요. 예수님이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라고 불릴 연약한 한 인간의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하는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베드로지만 그 분명한 신앙 고백 때문에 그를 교회의 터로 삼으신 겁니다. 그렇게 연약한 인간이지만 그 분명한 신앙 고백 때문에 그를 교회의 터로 삼아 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왜 축복하셨어요? 다 강하고 담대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말하지만 그의 분명한 신앙 고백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한다면 하나님이 분명 우리를 사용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고백하게 하신 사람을 그대로 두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기 시작하신다면 결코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이길 수 없고 확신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분명하고 선명하게 사용해 주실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이 믿음의 고백처럼 확신하면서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21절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자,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십자가 없는 영광을 가장 바라고 선호합니다. 그렇죠? 교회에 와서도 십자가는 안 지려고 애를 씁니다. 고난이 없이는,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없음에도 그저 빛나는 영광만을 취하기를 원하죠. 22절 말씀을 같이 봅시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을, 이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도리어 작정하고 예수님의 생각을 바꾸려고 설득하기에 이릅니다. 이 원문을 찾아보니까 뭐라 그래요? 이게 예수님을 설득하는 게 아니고 예수께 꾸짖어요. 꾸짖어. 금방직으로. 예수님을 꾸짖고 있는 중이에요. 예수님 그러면 안 돼요. 뭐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라고 지금 꾸짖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사단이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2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그렇죠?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미명 아래 사단의 도구로 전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단이 기뻐하는 일이 교회 안에서 너무나도 많이 빈번하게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응? 하나님 일 한다고 하면서 사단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까? 사단이 기뻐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무엇이 사단의 일입니까? 뭐가 사단의 일이에요? 교회에 다녀도 십자가 없이 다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헌신할 필요 없어요. 왜? 굳이? 희생할 필요는 더 없어요. <laughs> 봉사? 할 만하면 하면 되잖아.
예배만 잘 참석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배만 잘 참석하다가 천국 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누구의 속삭임이라고요? 사단의 속삭임이라고. 사단의 속삭임. 성령의 음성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정말 좋겠는데 성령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고요. 여기에 걸려 넘어지면요, 좁은 길보다는 어떤 길이요? 넓은 길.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시온의 대로. 얼마나 좋아. 강도떼와 들짐승의 공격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시온의 대로가 우리 앞에 펼쳐져 있어. 아, 주님 주신 길입니다 하면서 기쁨으로 그 길로 가면은 어느 길로 간다고요? 멸망의 길로 골인하는 거라. 예수님이 넓은 길은 어느 길이라고요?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셨어요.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이, 생명의 길이 곧 구원의 길이라는 겁니다. 마귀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십자가를 거절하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포기한 것과 같은 거예요. 바라기는 그 영광은 우리가 바라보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24절에 같이 봅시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다는 것도 이해하기 힘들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너네도 십자가를 져야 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제자됨의 참 본질은 주님처럼 동일하게 십자가를 지는 것에 있다는 겁니다. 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그거 원형대로 만들어 놓은 십자가를 제가 한번 미봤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짜리만 큰 쪽으로, 저는 남자라고 큰 쪽을 주더라고요. 예, 이렇게 세로 방향 쪽을 줬는데, 들 수는 있어요. 들 수는 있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 끌고 가는데 바닥에 아스팔트 결이 느껴져요. 어깨에. 예수님이 다 지셨으면 됐지 왜 우리까지 지라 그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왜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지셨을까? 다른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지라고 하셨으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이기 때문에 간 겁니다.
우리가 헌신한다 헌신한다 하는데 어떤 헌신이 우리 가운데 뒤따라야 할까요? 이 십자가를 지면서 주님이 가라고 하시면 간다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에요. 우리 25절 26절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이 말씀은 만약 우리가 십자가를 거절하고 나의 야망과 욕심을 채워서 온 세상을 얻는다고 해도 내 목숨을 잃는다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죠. 이것은 우리가 십자가를 거절하는 것은 생명을 포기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십자가를 거절하고 넓은 길로 간다면 그 끝은 멸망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2조가 아니라 200조 자산가가 되면 뭐합니까? 그 돈 다 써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일로 와 하면 가야 되는데. 그렇죠? 쇠가 빠지게 잠도 못 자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놓으면 뭐 할 거냐고요. 응? 곳간을 가지고 있었던 그 부자처럼, 곳간을 가득 채워놓은 부자처럼, 자 이제 내가 먹고 마시고 쉬자 하는데 주님이 이리 와 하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아버지의 영광으로 재림하실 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 주실 거라고 하셨거든요. 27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우리에게는 소망 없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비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오셔서 각 나라와 백성과 족속으로 구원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다는 찬양을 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은 이 세상이 주는 기쁨과 슬픔 때문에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쓸데없는 것 같죠. 교회 와서 하는 게 뭐 힘들어 죽겠는데 굳이 나와야 되겠나. 힘든데 나도 어려운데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나. 하지만 헌신하고 봉사하는 게 결코 헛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걸음걸음이 다른 이들 보기에 미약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부족하면 채우실 하나님을 믿고 지치고 힘들면 다시 일으켜 세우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말씀 가운데 다시금 나아갈 새 힘 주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 위에 굳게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베드로의 세 번째 만남의 중심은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누구라고 부르십니까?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희미하게 신앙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도 우리를 희미하게 바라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하게 신앙의 고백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대로 바라보시고 사용하실 겁니다. 주님을 향해 이런 신앙의 고백을 가진 자들의 삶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삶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생각만 가지고 자기 만족과 유익만을 위해 살아간 자들은 자기 생명마저 잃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그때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실 칭찬과 상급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2022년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 각자에게 주신 비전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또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더행복 공부방 사역, 또 잠시 멈췄지만 언제든지 여건만 되면 다시 시작할 더행복 청소년 수련회, 다음 세대를 향한 그 하나님의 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기로 다짐하며 걸어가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올 한 해 반드시 크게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